오늘 얘기 좀 해보겠는데 이 내용이 좀 단순하지 않고 좀 복잡한 내용들이 얽혀 있어요.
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내용도 내용이 좀 복잡하다 뿐이지 이 사건이 갖고 있는 어떤 충격, 황당함, 그리고 문제의 심각성은 그 대통령실 녹취록 보도와
예. 음, 음, 네. 음. 버금가는? 네.
버금가는 뒤지지 않습니다.
음.
오늘 보도 잘 보시면 R&D 자금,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타파하고 척결하고 싶어하는 R&D 자금이 이권 카르텔에게 어떻게 전달되고 이권 카르텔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저희가 적나라하게 취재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먼저 이 이권 카르텔이 한양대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음. 맞습니다. 그 대통령의 지인 주변에서 벌어지는 이 이권 카르텔이잖아요.
네.
심지어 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R&D 카르텔을 타파하기 위해서 1조 5천억 원의 연구비까지 뭐 줄이고 해서 우리나라 그 R&D가 크게 후퇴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오히려 지인 주변에서 이런 이권 카르텔이 일어났다는 게 참 충격입니다.
네. 최근에 한양대에서 그 멀쩡히 잘 근무하고 학생들 가르치고 연구하던 교수들이 잇따라 징계를 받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심지어 학교 측이, 한양대 측이 자기 소속 교수들을 고소해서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를 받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음, 네,
이렇게 징계를 받고 수사를 받는 교수들, 그리고 다양한 한양대의 교직원들의 얘기를 들어봤더니 잘못이 있어서 징계를 당하고 수사를 받는 게 아니라 R&D 카르텔과 잘못 엮여서 벌어지고 있는 황당하고 이상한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이 내용을 취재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먼저 첫 번째 리포트 보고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 교수 송모 씨는 지난 2월 14일 밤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야,
네, 형님.
전화를 건 사람은 한양대 동료 교수 유모 씨. 송 교수와 평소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그는 다짜고짜 송 교수가 구속될 거라고 말합니다.
너 상황이 심각해질 것 같은데.
어떻게요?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너 조만간에 구속될 것 같아.
네.
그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며 알려줍니다.
내가 시키는 대로 너 해야 돼.
네.
너 김 총장한테 가서 무릎 꿇고 빌어.
네.
이유야를 막론하고, 응?
그는 박모 씨에게 이 같은 얘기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박 씨는 유 교수와 책을 공동 집필한 사이입니다.
이제 윤석열하고 카톡하는 친구야.
네, 예, 예.
박에 의하면 자기가 나서서 너 구속시키겠다는 거야.
네.
그는 송 교수의 혐의 내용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문서를 하나씩 다 보여주는데 나한테 그게 지금 검찰에 지금 넘어가 있어.
그걸 왜 형님한테 보여주죠?
응?
그걸 왜 형님한테 보여주죠? 네.
8천만 원이래. 280가지. 한두 가지도 아니고 280가지를 다 찾아가지고 해본 거야.
더, 네, 네,
윤 대통령과 카톡하는 사이라는 박모 씨. 그는 국민의힘 미래산업일자리 특별위원회 위원입니다.
박 무시하면 안 될 친구 같은데 동생이지만 얘가 야, 그거 막어 그러면 얘가 막는 애야.
네, 네, 네,
언론에 날 거? 막어 그럼 막어.
네,
내가 몇 번 한 번, 두 번 경험했거든. 박에 의하면 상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네, 네, 음,
그러니까 너는 결백한데 이게 검찰공화국이잖아.
네.
이 전화가 걸려오고 5일 뒤 성동경찰서는 무혐의 처분했던 그의 횡령 혐의에 대해 재수사를 하겠다고 통보해왔습니다.
엄청 두렵죠. 엄청 두렵죠. 예, 영화나 말로만 듣던 그런 뭐 정권의 실세들하고, 예, 당하는 그런 일이 저한테 벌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래서 더더욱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방송을 해야 제가 거기서 살아남을 것 같고.
이 사건엔 300억 원이 넘는 이권이 걸려 있습니다. 300억 원을 삼키려는 사람들, 이를 폭로하려는 교수들, 최장 끝판의 취재로 드러난 정권 주변의 이권 카르텔, 윤석열 대통령을 둘러싼 협박 사건 곧 시작합니다. 저널리스트 장인수입니다.
저희가 추석 전에 내보낸 예고편 리포트였었는데, 이거 다시 봐도 상당히 무섭습니다.
예, 섬뜩합니다.
예.
예.
송 교수 입장에서는 무혐의라고 난 사건이 지금 대통령실의 지인이 다시 얘기를 하면서 재수를 한다면 내가 다시 붙잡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되게 겁먹을 것 같은데요.
네, 송 교수는 원래 한양대 산학협력단 산하의 R&D 센터 센터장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름대로 한양대에서 어떻게 보면 잘 나가고 학교 측으로부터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몇 년 전부터 수차례 징계를 받더니 결국 올해는 해임까지 당했습니다.
네.
학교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송 교수를 수사기관에 고소해서 현재는 수사기관으로부터 사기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하면은 뭐 전통적으로 한양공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곳에 R&D 센터장을 맡았다면 굉장히 학교에서도 잘 나갔던 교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뭐 학교에서 미운 털을 아주 많이 박혔는지 계속 수사도 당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송 교수가 정말 좀 뭐 잘못을 한 게 있나요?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그 송 교수가 조사를 받는 그 혐의의 주요 내용은 송 교수가 학교가 제공한 법인카드를 부정 사용했다, 유용했다라는 혐의입니다.
네,
그런데 그 송 교수의 법인카드 사용 내용을 일일이 봤더니 일단 먼저 학교 측이 쓰라고 한 한도 내에서 사용을 했는데도 이상하게 갑자기 학교 측이 수년치 법인카드 내역을 다 조사하더니 여기서 사기 횡령이 있다며 약 한 680만 원 정도를 사기 횡령 혐의로 고소를 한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렇게 중한 혐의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서 그렇게 송 교수를 내치려고 하고 심지어 뭐 대통령의 지인까지 이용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분명히 내막이 있을 것 같은데 취재를 해보니까 역시 송 교수가 학교로부터 그렇게 미움을 사게 된 계기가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취재를 해보니까 딱 한 명과 연결이 됐을 때 그 교수하고 연결이 되면 다 주변 교수들이 뭐 제대로 숨을 못 쉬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그 내용은 또 우리 장 기자가 준비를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 두 번째 이제 리포트인데요. 두 번째 리포트는 이제 최영규 기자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음. 네.
두 번째 리포트 보고 계속 얘기 나누겠습니다.
한양대학교는 2020년 6월 공공정책대학원 전임교원 특별채용 공고를 냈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무용을 전공한 김모 씨가 지원했습니다. 체육교사였던 그는 2013년 인하대 무용학과 조교수가 돼 2019년까지 재직했습니다. 임용 면접에서 심사위원들은 전공이 맞지 않는다는 지적을 했는데 이에 대해 김 씨는 학교에 이미 이야기가 됐다는 황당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물어봤답니다. 심사위원들이. 무용과 이 공공정책은 전공일치도가 맞지가 않습니다. 전공일치도는 교수들 채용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교수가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이 학교에 제일 높은 사람하고 다 얘기됐으니까 그렇게 하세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김 씨는 공공정책 비전공자였을 뿐만 아니라 관련 논문이나 연구 실적 또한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공공정책에 관련된 논문 실적이 없는데 이거는 어떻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2차 질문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얘기했잖아. 제일 높은 사람하고 이야기 다 됐다고. 그리고는 입을 닫고 아무 말은 안 했답니다.
심사위원들은 김 씨를 불합격시켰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양대는 며칠 뒤 심사위원 2명을 교체해 김 씨를 다시 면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공공정책대학원 교수로 특별 채용했습니다. 또한 한양대는 2021년 1월 디지털 헬스케어 센터를 만들어 신임 교수인 김 씨에게 센터장을 맡겼습니다. 이례적이고 파격적인 조치였습니다.
보통은 교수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연구를 하고요. 시니어급 되는 교수들한테 센터장을 맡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신임 교수한테는 그런 센터를 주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들어올 때부터 그 센터를 줬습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에 큰 장소를 줬어요. 굉장히 화려하게 학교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김 씨에 대한 특혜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한양대는 2023년 하반기에 전임교원 공채를 진행했습니다. 공과대학 소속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교수 1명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총장이 결재까지 한 교수 채용을 이사장이 돌연 취소했습니다. 그러자 학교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혹시 <laughs> 가는 거 아니야? 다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만약에 진짜 그런 일 있으면 강의 못하니까 당연히 해결될 거라는데
얼마 뒤 공공정책대학원 교수로 특별 채용된 김 교수가 데이터 사이언스 학부 교수로 전과했습니다. 강의를 하지 않는 조건이었습니다. 김 교수는 공과 관련 학위나 연구 실적 역시 전무했습니다. 무용 전공자가 관련 학위도 없이 한양대 공대 교수가 된 겁니다.
학교 망신이고요. 국가 망신입니다. 교수는 누가 봐도 그 나라에서 그 분야의 지식인이고 최고 전문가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교수를 하나의 무슨 사고 파는 매관 매직처럼 하나의 타이틀로 생각한 거죠.
이에 대해 한양대와 김 교수에게 해명을 요청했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사립대에서 대놓고 벌어진 교수 채용 비리. 하지만 교육부는 이런 사정만으로 감사를 하기는 어렵다는 황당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부정 채용을 막으려는 교수는 오히려 한양대에서 해임됐습니다. 굿모닝 충청 최영규입니다.
네, 두 번째 리포트 잘 봤습니다. 최 기자, 무용을 <laughs> 전공한 교수가 한양대 공공정책대학 교수가 되고 다시 공대 교수가 됐다는 게 지금 리포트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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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공공정책대학은 물론이고 공과대학까지 이 무용을 전공했다는 김 교수가 관련 학위, 논문이 없다는 게 이게 사실입니까?
네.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 사실입니다. 왜냐면 저도 대학 교수 채용 비리에 대해서 여러 차례 취재를 해봤지만 보통은 1차에서 전공 일치도를 맞고 나중에 면접이나 이런 데에서 이제 점수를 뒤바꾸게 한다든가 이런 방법인데 이거는 아무리 찾아봐도 전공이 일치하는 게 없었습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이 김 교수를 봤을 때 학부도 그렇고 석사, 박사 모두 체육학입니다.
무용을 전공했죠?
예, 전공은 또 무용이고요.
예.
심지어 이제 박사학위를 봤는데 혹시 논문에 뭐가 있을까 하고 봤는데 논문 제목이 라반의 effort 요소를 포함한 훈련이 무용의 기본 동작에 미치는 영향. 이거는 운동역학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운동역학이죠.
전혀 공학과 상관도 없고 또 그리고 공공 또 상관이 없는데 교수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무용을 전공한 김 교수의 석사학위 논문은 체육교육학과 관련해서 지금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석사학위를 받았고, 박사학위는 운동역학.
네. 네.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무용 체육 관련 그 전공이죠.
예. 그렇죠.
운동역학 관련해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석박사학위는 지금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네.
저희가 확인을 해봤더니.
네.
그런데 석박사학위는 없다 할지라도 뭐 공대 관련 혹은 공공정책 그 대학원 그 학문 관련한 어떤 연구나 논문 실적 뭐 이런 거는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예. 그래서 혹시나 해서 다시 또 자세히 찾아봤습니다. 한국연구재단 KRI 연구자 정보 검색을 해봤는데 이 김 교수 이름을 넣고 다 찾아봐도 무용 감상과 비평, 그리고 비언어 행동, 문화산업 원천의 표준 움직임 코드 전부 아무리 찾아봐도 체육과 관련된 거 외에는 없었습니다.
네.
예.
저희가 직접 김 교수를 찾아가기도 하고 질문을 하기도 했죠. 김 교수는 뭐라고 이 의혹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김 교수는 저에게 전혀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심지어 한양대학교에서도 찾아가기도 하고 질문지도 보내봤지만 답변이 없었습니다.
예, 뭐 김 교수가 학위도 없이 이렇게 그 전임 교수의 한양대에 지원한 것도 황당한데 더 이해할 수 없는 건 한양대의 행태입니다. 한양대가 관련 학위나 논문조차 없는 사람을 자기 대학의 공공정책대학원의 교수 그리고 공대 교수로 임용을 했다는 게 참 이해할 수 없는데 이게 가능은 한 겁니까?
네. 네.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는데 이 벌어진 데에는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이 김 교수가 꼭 공대 교수가 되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